지난주에 제가 행정 처리를 하면서 2025년 우리 교회의 달력을 신청했습니다. 달력을 신청하면서 어느새 2024년도 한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구나. 이제 우리는 2024년을 마무리하고 25년을 준비하는 이 시기에 들어섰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계산하는 날짜, 그리고 하루하루 세는 이 날짜가 어디서나 다 똑같다라고 느껴지지만 사실은 이 날짜를 세는 것, 달력을 세는 것, 여기에는 수많은 기준과 방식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종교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고요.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달라지기도 하고 역사에 따라 다양한 기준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유대교에서 쓰는 유대력이 있고 또 이슬람 종교에서는요, 이슬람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과 같은 나라에는 어떻습니까? 천황이라고 하는 그런 상징적인 존재가 바뀔 때마다 연호가 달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흔하지는 않지만 대부분이 서기의 그 날짜를 쓰지만 2024년 서기 2024년 이게 무엇입니까? 기원 후 서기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날을 기준으로 잡은 연력입니다. 그러니까 서기 2024년 하면 어떤 개념인 겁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지 2024년째 되는 해다라고 그렇게 상징적으로 우리가 결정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쓰는 또 하나의 달력이 있습니다. 뭐냐면 단기입니다. 단기. 단기가 뭔지 아십니까? 예, 단군 왕검이 시작된 그 해부터 날짜를 세기 시작한 그 기준입니다. 고조선이 건국된 그 때부터 오늘날까지 해서 단기를 계산하는 방법은 우리 서기 그 연력에 2333을 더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올해가 서기 2024년이기 때문에 단기로 바뀌게 되면 단기는 2024에 2333을 더해서 4357년, 단기로 따지면 4357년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연력이 있는데요. 이것은 익숙하진 않은데 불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교에서 쓰는 이제 그 연력이 있는데 이거는 불교의 창시자죠. 석가모니가 열반에 들었다고 알려진 그 때를 기준으로 시작됩니다. 그래서 서기에 544년을 더해서 2568년입니다. 그러니까 이렇듯 우리가 우리 기준으로는 2024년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여러 가지 음력 기준이 될 수도 있고 양력의 기준이 될 수도 있고 그러면 연도를 무엇으로 따지느냐에 따라서 각각 지칭하게 되는 날짜의 개념들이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 17절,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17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둘째 해 첫째 달 곧 그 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날짜가 무엇으로 나와 있죠? 둘째 해 그리고 첫째 달 초하루라고 되어 있습니다. 둘째 해라고 하는 것은요, 2년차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무엇으로부터 2년차가 되는 날인가? 이 날짜의 개념은 누가 세는 것이고 무엇을 기준으로 세게 되었는가라는 것을 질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찾아내기 위해서는요, 출애굽기 12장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출애굽기 12장에서는 어떤 사건이 일어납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에서 나오게 되는 출애굽의 사건이 발생한 그 시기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2장 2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슨 말이냐? 이번 달이 애굽에서 사용할 때는 어떤 기준인지 모르겠지만 다른 나라에서 사용할 때 어떤 기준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구원하는 너희 이스라엘 자손에게서는 바로 이 달이 1월이다라는 것이에요. 너희에게 있어서는 이 달이 시작하는 달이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 기준으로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야기하는 서기 2024년 11월이죠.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말씀하세요. 이 달이 너희에게 첫 시작이 되게 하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늘은 사실은 2024년 11월 27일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달이 너희의 첫 시작이 되게 하라 그러면 1년 1월 1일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출애굽하는 그 날을 기준으로 너희의 첫 시작이 되게 하라 이렇게 명령을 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언제 출애굽을 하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오늘 너희의 첫 달이 되게 하라 명령하신 이후에 이 달 14날까지 간직하였다가 양을요, 어린 양이죠. 해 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아라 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무엇이냐면요, 이것은 유월절이에요. 그러니까 새해 너희의 시작이 되게 하여라 라고 출애굽기 12장 2절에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이 달 14일이 되는 날, 그날 너희가 유월절로 섬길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의 날짜 개념이 애굽 땅에 있을 때와 애굽에서 나오게 될 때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 있죠. 애굽 땅에 있을 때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달력을 어떻게 세웠을까요? 애굽에서 음력으로 세고, 그리고 애굽의 왕들이 있죠. 파라오, 바로. 그래서 그 왕들의 어떤 연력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날짜를 세지 않았을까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왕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구원자가 되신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날짜의 개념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시기, 그 시작을 기준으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었죠. 출애굽기 40장 1절과 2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그 다음에 증거궤를 들여놓고 휘장으로 궤를 가리고 성막의 물품들을 다 들여놓고 성막을 제대로 세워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언제 성막을 세우라고 명령하셨습니까? 첫째 달 초하루에. 첫째 달 초하루라고 하면요, 우리 기준으로 따지면 1월 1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이 첫째 달 초하루 1월 1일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무슨 말이냐 하면 애굽에서 나온 지 1년째 되는 날이 이 성막이 세워지는 시기라는 거예요. 정확히 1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열나흔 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기 때문에 초하루에 하나님이 새 날을 세도록 명령하셨고, 어쨌든 애굽에서 나온 지 1년, 그래서 둘째 해의 첫 달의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1월 1일이 명절로 따지면 어떤 날입니까? 설이죠, 설. 예, 설. 신년 1월 1일 우리도 명절로 기념하고 지키잖아요. 새해가 시작된다는 것을. 그것을 하나님께서 2년 1월 1일에 성막을 세워라, 그렇게 명령을 하신 거예요. 그동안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성막을 만들고 재료들을 준비하고 성막을 세우고 기술자들이 성막에 들어갈 많은 성물들을 만들어내고 이제 하나님 앞에 이 성막이 완성되었음을 보여드리고 하나님께 드릴 딱 그 날이 언제라는 겁니까? 첫 달 초하루. 그래서 오늘 본문 17절 보면 둘째 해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들이 설날, 신년 첫째 날에 무엇을 한 겁니까? 성막을 세웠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예배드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애굽에서 나온 지는 1년째 되는 날, 그리고 시내산에 도착한 지는 9개월이 되는 날 하나님의 성막이 세워진 것이에요. 완전히 완성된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웠습니다.
새해 첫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출애굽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신 그 1년째 되는 그 달, 그때 하나님의 성막이 세워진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있어서는 어떠한 의미가 되는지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 신앙의 모습으로는 그 감동, 그 감격의 깊이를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 날짜의 개념, 달력의 개념부터 다시 찬찬히 설명을 드린 것이에요. 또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웠고 그 성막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첫 예배가 드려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17절부터 33절까지 이야기 속에서 계속 반복되는 문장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던 1절부터 16절까지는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하나 있다 그랬죠. 뭐냐면 또 이거 하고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휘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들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그대로 명령에 순종하는 그 반복되는 작업이 출애굽기 40장 1절부터 16절까지 나타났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본문 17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은 또 하나의 문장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이시죠? 어떤 문장이 반복되고 있냐 하면 19절 후반부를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21절 후반부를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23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이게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모세가 무슨 일을 하니까 그 모세가 한 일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설명을 하고 그 뒤 이어서 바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렇게 이루어졌느니라. 성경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시니 그것이 그대로 되니라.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창세기 1장의 천지창조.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의 모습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이게 창세기 1장 9절에 바다, 땅이 창조되는 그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명령으로서 명령을 내리시니까 그게 이루어졌다라는 것이 창세기 1장에 나오는 천지 창조의 핵심 골자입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만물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천지 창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그 천지 창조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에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천지창조와 다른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천지창조와 비슷한데 그 틀이 잡혀져 있는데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던 창세기 1장의 내용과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명령과 그대로 되니라 사이에 무엇인가 하나가 추가돼요. 한 가지 과정이 추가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시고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함으로 그 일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니 성막이 지어졌다. 이게 아니라 뭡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명령하시니 모세가 성막을 지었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완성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시고 모세가 순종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일을 행하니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다라는 이 가운데 이야기가 추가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순종이 첨가되는 것이에요. 인간의 순종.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가지는 능력이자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그대로 순종하는 것. 이것이 곧 하나님의 백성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계획대로, 우리의 뜻대로 무슨 일을 이루어가는 것이 엄청나게 성공적인 모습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능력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우리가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우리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는 것이 창조의 질서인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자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삼으셔서 하나님의 역사의 자리 가운데 함께 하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요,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하게 하신 겁니다. 사실 하나님의 명령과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 사이에는요, 아무것도 존재할 필요가 없어요. 천지창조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빛이 있으라 하니까 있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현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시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뚝딱뚝딱뚝딱 해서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셔야 하는가? 하나님이 무슨 도움이 필요하셔서, 하나님이 무엇이 아쉬우셔서 명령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질 그 창조의 질서 가운데 사람을 부르시고 사람의 순종을 요구하시고 그 순종을 통해서 일이 이루어지게끔 하셨느냐?
이것을 우리는 묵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순종의 과정을 포함하셨어요. 훨씬 하나님의 사역이, 하나님의 창조가, 하나님의 역사가 더뎌지는데, 돌아가게 되는데, 느려지는데 하나님은 그 안에 사람의 순종을 넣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동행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동역입니다. 함께 일하고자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백성을 삼아주셨는데 그 백성이 하나님께 있어서 종속되는 것들, 노예와 같이 종과 같이 명령에만 따르는 수동적인 그런 역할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임금과 백성, 주인과 종의 관계인데 명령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도움이 필요하셔서 인간에게 순종을 요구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와 동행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과 함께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면서 늘 가성비를 중요시합니다. 여러분, 가성비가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가격 대비 성능, 가격과 비용 사이의 어떤 그 효율을 따지는 게 가성비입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저렴하면서 높은 성능을 보이는 어떠한 것들을 굉장히 추구합니다. 우리의 노력이 적게 들어가면서 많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좋아합니다. 특히 효율성을 추구하죠. 효율성. 어떻게 해야 효율적인가? 어떻게 해야 우리가 가진 어떤 자산을 낭비하지 않고 더 많은 것들을 얻어낼 수 있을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요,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가성비가 있는 사랑을 요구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효율성이 있는 사랑을 중요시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류의 회복과 구원을 이루고자 하셨습니다. 근데 거기에 가성비와 효율성을 싹 빼놓고 하나님의 모든 사랑을 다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렇기에 금송아지 사건으로 진멸당할 수밖에 없었던 이스라엘 자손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회복하셔서 제사장 나라를 삼아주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요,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스라엘 자손들처럼 나만 구원받은 백성으로, 나만 그 복과 은혜를 누리려는 욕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은요, 가성비를 따지지 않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손해보는 사랑이에요.
엄청난 손해를 보시는 사랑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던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하는 그 마음 때문에. 그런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임마누엘의 하나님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동행하고자 하시는 하나님, 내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와 함께 있든지 간에 우리 마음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을 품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드디어 완성되었어요. 그런데 성막이 완성되었다고 모든 것들이 끝난 것입니까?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진 것입니까? 그것은 아니죠. 오히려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출애굽기의 마지막 장, 최종장은 오늘 본문으로 끝이 났지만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이스라엘은 이제 막 시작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 성막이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이제 땅땅땅 하나님의 백성, 여호와의 백성이다라는 사실이 공표되는 것이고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성막을 지어놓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막을 화려하게 짓고, 아, 우리 정말 대단히 잘했어, 우리 이거 굉장히 힘들었지, 이 과정들, 아, 이 물건들 봐, 얼마나 이 예술적으로 잘 만들었는데, 이렇게 보고 만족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지어진 성막 안에서 참되게 예배하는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달으며 살아가는 삶. 그렇게 내가 있는 이곳이 광야이든 푸른 풀밭이든 그것이 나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이 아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 40년을 동행해 주신 것입니다. 함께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 가운데 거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요, 그것을 날마다 목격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보여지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성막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 가장 잘 보이는 위치에 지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12지파가 있고요. 12지파들이 각 지파별로 진영을 이루어서 행진하고 그리고 자리를 잡고 천막을 치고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성막은 어디에 위치했느냐면 이스라엘 온 백성들, 이스라엘 온 자손들 정 가운데 하나님의 성막이 위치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성막이 정 가운데 위치해서 동서남북으로 12개의 이스라엘 지파들이 각 방면으로 세 지파씩 그렇게 성막을 둘러싸고 있는 형태로 그렇게 진영을 잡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막이 가운데 있고 북쪽의 세 지파, 남쪽의 세 지파, 동쪽의 세 지파, 서쪽의 세 지파, 이렇게 하나님의 성막을 둘러싸고 있는 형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의 삶을 살아냈다라는 것입니다.
성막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시내산의 영광에 가려졌던 하나님, 출애굽기 애굽에서 탈출하게 됐을 때 그 기적 속에 숨어 계시는 것처럼 보였던 하나님을 이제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눈으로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 보여지는 역사가 34절부터 38절까지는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임했습니다. 맨 처음 시내산 정상에 임했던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는 이스라엘 진영 중심으로 내려오시게 된 것이에요. 시내산 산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만날 수 있던 하나님이 이제는 성막 안 지성소에서 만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시내산에서 있었던 일들이 다시금 이 성막에서 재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시내산 정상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것처럼 이제는 장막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내산의 그 상징이 이 장막으로, 성막으로 이동해 온 것입니다. 시내산의 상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백성 삼아 주신 것, 관계를 맺어 주신 것, 언약 백성이 된 것, 그것이 시내산의 상징인데 그 상징이 이제 성막으로 내려온 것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를 가든지 이 하나님의 성막과 늘 함께 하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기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장막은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의 상징일 뿐만 아니라 또 언제 이동하고 언제 머물고 쉬는지를 표시해주는 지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지 않으면 계속해서 그곳에 머물러 있는 것이고, 구름이 성막에서 떠올라 이동할 때는 그 구름을 따라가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앞으로 이 같은 방법으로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간단하죠. 성막에 구름이 내려앉으면 그곳에 머무는 것이고, 구름이 떠오르면 다 천막을 해체해서 구름이 이끄는 곳으로 이동하면 되는 것입니다. 모든 기준을 누구에게 맡기는 겁니까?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 곳에 머무시면 이스라엘도 그곳에 머물게 되고, 하나님이 이동하시면 이스라엘도 이동하게 되는 그러한 삶이 시작된 것이에요. 그렇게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들이 볼 수 있는 것을 통하여, 그리고 그들에게 보여지는 것들을 통하여 역사를 이루어가면 됩니다. 그렇게 무엇을 주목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주목해야 되는 것이에요. 성막의 구름이 떠오르는지 내려앉아 있는지 머물러 있는지 이스라엘 자손들이 보는 것은요, 그것만 보면 됩니다. 다른 민족들이 어떠한 모습을 갖고 있는지, 날씨가 어떠한 환경에 있는지, 우리가 있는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그런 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성막의 구름이 떠올라 있느냐 가라앉아 있느냐.
하나님을 주목하며 살아가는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 이스라엘은 이제 스스로 갈 길을 개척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기만 하면 됩니다. 그것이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시내산에 도착할 때까지, 그리고 시내산에서부터 가나안 땅까지 도착하는 모든 여정 가운데 동일하게 나타나는 조건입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할 필요가 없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기만 하면 된다. 근데 여기에서 또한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을 앞서가서는 안 된다라는 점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알게 모르게 하나님의 방향은 맞추어 가지만 하나님의 속도보다 앞서 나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한 발 앞서 나가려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들 가운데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주목하여 보라. 하나님이 이끄시는 곳으로 가라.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그곳에 머물러 있어라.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생활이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구약시대 때에는, 이 출애굽 시기 때에는 성막을 바라볼 수 있고 성막에 떠오르는 구름을 바라볼 수 있고 불기둥을 바라볼 수 있었지만 오늘날 우리들의 신앙생활의 자리 가운데는 성막이 없죠. 구름기둥과 불기둥과 같은 그런 것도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보아야 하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인도하심, 거룩한 교회의 모습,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볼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그 은혜를 바라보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을 주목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날마다 묵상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의 생각에 옳은 대로, 내 기준의 성공적인 방법대로, 내가 선택한 그 길대로 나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그 삶에 이끌림 바 되는 거룩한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크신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